아, 너 더 있어.
같이, 같이, 같이 불어, 같이 불어. 어, 떨어져, 떨어져, 같이 불어.
아, 내가.
빨리.
아, 내가.
이리 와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 와.
내, 내가 바꿔.
같이 불어. 같이 불어. 야, 침, 침. 야, 바람 불어, 바람만. 이제 간이 줄 거야. 예. 어.
나도. 아, 이거 말고 이거.
어, 이거 큰 거.
이거. 나도, 나도.
어, 줄게. 어, 줄게. 맛있어?
응.
응, 줄게, 줄게.
아.
얘들아, 이번엔 내가 먹여볼게. 아, 음, 음, 음. 다음은 내 차례야.
음, 혼자서 자취한다고? 고향이 어디지?
내 천안이에요.
뭐야? 아, 그럼 온양이랑 아주 가깝잖아.
태풍이 내려와.
할아버지도 충청도세요?
네,
아, 태풍이야, 불어, 이거 불어.
뭐예요? 다들 고향인 줄
응, 아.
아, 아, 음.
태풍 한 번 더 먹을래? 이제 하나씩만 먹자.
천국이 따로.
이쁘게 먹어야지.
와, 맛있다.
맛있어? 더 줘?
맞아, 그, 이거.
응. 불어. 불어. 한 번 더 불어. 응.
미안해, 여보. 요즘
응. 야, 아빠 줄게.
아니요, 천만에요.
불어.
정말이야?
며칠 동안 딸고 유치원에 따라가시는 바람에 선생님한테 제발 말려달라는 전화가.
아. 내가,
다 먹었어. 이거 할머니, 할머니 줘, 이제. 이거 할머니, 이거.
내가, 내가!
어.
할머니! 나와줘!